안녕하세요, 린쌤이에요. 제 채널에 수업을 보시는 분이 별로 아직 없긴 하지만 어찌되었든 앞으로 수업에 대해서 조금 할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짧은 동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뜻하지 않게 제가 사실 당분간은 이제 코로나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가지고 일을 안 하고 집에서 이렇게 유튜브를 조금씩 조금씩 찍으면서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라이브 방송으로 비대면 원격 수업을 해볼 생각이었는데 어찌어찌 하다가 이게 학원에 취직이 되어버렸어요. 학원에 다시 나가서 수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려가지고 이제 당장 다음 주부터 출근인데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촬영할 시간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일이 좀 많아서. 어떻게든 가급적 이제 기하까지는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일단 지금 하고 있는 단순한 이제 이론, 개념, 그리고 약간의 유형, 요것들에 대한 것들은 기하까지는 다 찍을 생각이고, 원래는 이제 이거 끝나고 나서는 이제 모의고사 풀이는 웬만하면 계속 해줄 거고, 모의고사 풀이랑 요 기하까지 이론은 할 거고, 원래는 이거 끝나고 나서는 좀 이제 쉬운 설명 해가지고 조금 더 등급이 낮은 학생들을 위한 조금 더 쉽게 풀이해서 설명하는 그런 것들과, 그리고 조금 재미있게 설명하는 부분과, 그리고 이제 고급 설명으로 조금 어떻게 하면 문제를 쉽고 얍삽하고 빠르게 풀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것들 하고 나서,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 풀이랑 이런 거를 좀 다 올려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허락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가급적 짬짬이 이제 여유가 생기는 대로 찍어 올리기는 하겠지만 일이 적응이 되면 그렇지만 컨텐츠 업로드 속도는 굉장히 늦어질 거라는 걸 미리 공지를 드릴게요. 기하도 원래는 지금 한 단원 한 단원을 그냥 바로바로 올렸었어요. 근데 기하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한 단원 한 단원을 올릴 수 있을 정도로 시간 여유가 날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편집 기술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대본을 작성을 하고 그걸 통짜로 찍어서 한 번 틀리면 다시 찍고 한 번 틀리면 다시 찍고 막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대본도 좀 꼼꼼하게 써야 되고, 물론 문제 푸는 거야 그냥 그때그때 하는 편이긴 하지만 대본 쓰는 거는 이제 따로 타이프를 다 쳐놔가지고 문제 푸는 거 이외의 모든 거는 좀 대본을 써놓는 편이거든요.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말들이라든지 이런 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조금 편집 기술을 차라리 연습을 할 걸 그랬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어찌되었든 기하 같은 경우에는 쪼개가지고 웬만하면 한 단원을 세 개, 한 2분할에서 3분할 정도에서 하나씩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2분할하는 거, 3분할하는 거, 2차 곡선 같은 경우에는 마침 딱 3개죠. 포물선, 타원, 쌍곡선.
이렇게 있으면 포물선 하나, 타원 하나, 쌍곡선 하나 이렇게 동영상이 올라가고, 그리고 2차 곡선 이제 접선 같은 경우도 포물선, 타원, 쌍곡선 이렇게 6개로 쪼개가지고 두 단원이 6일에 걸쳐서 나눠서 올라갈 것 같고요. 그 뒤에 있는 이제 뭐가 있냐? 뭐 평면좌표라든지 공간도형이라든지 공간좌표, 평면벡터, 벡터 이런 거는 가급적 2분할 정도로 해가지고 그래도 가급적 이번 달 안에는 다 기한은 일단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모의고사가 있는 날 웬만하면 딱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칼같이 정답을 풀이를 딱딱 올려주고 싶은데 수업이 제가 조금 광범위하게 하게 돼가지고 초중고를 다 하게 되다 보니까 이게 수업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 갖고 모의고사 시험이 끝나고 있을 때 저는 이미 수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요거를 먼저 풀어가지고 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풀어가지고 동영상을 올려드리긴 하겠지만 어찌되었든 조금 늦어질 거는 생각하고 계셔야겠다. 뭐 보는 학생도 별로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이거 외에도 이제 흥미로운 수학이나 잡담 이런 것도 올리려고 했는데 이런 거는 최대한 보류를 시켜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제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학생이 있기를 바라면서 찍고 있는 거니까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만 안녕.